자, 한번 보자. 이제 세 개의 질문. There was, 거기에는 있었습니다. 뭐가 있었냐면요. 한 왕이, 옛날에 한 왕이 있었는데 그 왕은 원했습니다. 라고 해서 지금 동사 자리지. 그럼 여기 자리는 무슨 자리야? 주어 자리가 돼야겠죠. 그럼 주격 관계대명사 who를 쓰면 되겠죠. 거기에는 한 왕이 있었는데 who, 그 왕은 원했던 왕입니다. To know, 알고 싶었어요. 세 가지 것을. 자, 세 가지 것에만 따로 밑줄 그어볼게. Right time, 바로 좋은 시간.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필요로 하는 사람. 그리고 and, 마지막으로 the most important thing, 가장 중요한 것. 이 세 가지를 알고 싶었던 사람인데, 자, 그 시간 어떤 시간? 해야 할 시간. 모든 것을 해야 할 시간. 그리고 가장 필요로 하는 사람인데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요? To pay attention. 집중할 시간. 관심을 가질 시간. 그래서 pay attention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to로 끝나야 돼요. To pay attention to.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데 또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 자, 다시 어떤 것을 하기에 가장 좋은 시간. 어떤 것을 주의를 기울여야 할 가장 필요한 사람. 그리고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그 세 가지였습니다. 그는 성공을 생각했습니다. 자, 그는 생각했습니다. 동그라미 쳐봐봐. 이거부터 하는 거야. He, 그는 생각했습니까는 전체적으로 과거 thought 써주세요. Thought, 생각했습니다. 뭐를 생각했냐면 that, 이거 이하 that 이하를 생각했는데 자, 그가 잠깐만, 이것들을 아는 것이 그의 성공을 보장해 줄 것이다. 그럼 여기까지가 주어 동사니까 이것들을 아는 것이지. 그러면 것이 주어가 되는 거니까요. Ing로 끝날 거야. 그래서 knowing, 아는 것은, 이것들을 아는 것은 these things, 이 세 가지 것들을 아는 것은 보장해 줄 겁니다. 자, 보장하다가 영어로 뭐였었지? Would ensure. 보장해 줄 겁니다. 자, 세 가지를 아는 것은 보장해 줄 건데 뭐를 보장해 줄 거야? 그의 성공을 보장해 줘. 그의 성공이니까 영어로 뭐겠어? His success. 그의 성공을 보장해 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announced, 발표했습니다. 뭐를 발표했냐면은 그는 would reward, 보상할 겁니다. 이거야. 보상할 거라고 발표했습니다. 자, 이 부분이 중요한 거야. 이것들을 알려진 누구에게건 누구에게나 이거가 되겠지. 보상해 줄 건데 누구에게나 보상해 줄 거야? Anyone. 아무에게나 다 보상해 줄 겁니다. 그 아무나는 어떤 사람이냐면요. Who, 그 사람은요. 아는 사람, 가르쳐 줄 수 있는 사람이죠. Teach, 가르쳐 줄 겁니다. Teach, 가르쳐 줄 건데 뭐를 가르쳐 줄 거예요? Him, 그에게 이것들을, 아까 이것들이 이제 these things이라 그랬죠? These things, 이것들을 가르쳐주는 모든 사람에게 보상해 줄 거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travel, 여행했습니다. 그의 궁전으로 여행을 했어. 하지만 그들 모두 제공했는데 뭐를 제공했어요? 다양한 답들을 제공해 줬습니다. 그의 질문에 대해서 다양한 질문을 해줬어요. 됐죠? 자, 첫 번째 질문에 대해서 뭐뭐에 관련하여 전치사가 들어가는 건데 중요한 겁니다. 관련하여 중요한 표현이야. 이게 뭐가 들어가냐면요. rewarding, 아니 그 regarding. 그 첫 번째 질문에 대해서 자, some이 나왔죠? 그럼 뒤에 또 누구 나오면 others가 나올 건데, others 여기 나오네요. 그쵸? Some, 몇몇은 첫 번째 질문에서 몇몇은 했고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대답하거든요. 가볼게. 몇몇 사람들은 얘기했는데요. 그 왕이 주어가 나왔으니까 to는 안 되는 거야. That 뭐를 얘기했냐면 그 왕은 아마도 would make, should make 만들어야 합니다. 이렇게 가자. 만들어야 합니다. 세부적인 스케줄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했어요. 이건 중요한 거 아닙니다. 뭐뭐 하도록 하기 위해서 여기 들어갈 게 뭐뭐 하기 위해야. 근데 이제 주어 동사가 새로 나오고 있으니까 접속사 so that을 쓰는 거죠. 뭐뭐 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가 could always 이거 써야 되나? could? 항상 뭐뭐 할 수 있도록 해서 알도록 하기 위해서 완벽한 시간을 to do 해야 할 시간을요. 어떤 것을 해야 할 완벽한 시간을 항상 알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세부적인 스케줄을 짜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주장했어요. 다른 사람들은 주장했는데 그가 should 뭐뭐 해야 된다라고 주장했죠. should 뭐뭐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죠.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이거구나. 자, should. 자, 여기에서 들어갈 내용이 뭐냐면은 그 기다려야 한다고 이렇게 돼 있거든요. 기다려야 한다고. Take situation. 아, 모든 사람 고려해야 된다고. 고려하다가 영어로 뭐죠? Take into account. 고려해야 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Take into account. 고려해야 되는데 모든 상황을 고려해야 된다라고 해서 여기에 들어갈 내용이다. 미안하다. 이건 이렇게 가자. 이게 이렇게 가. Take into account고 take into account고 모든 상황을 고려해야 된다 그래서 every situation.
모든 상황을 고려해야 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기다려야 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For the precise moment, 그 정확한 시간을, 행동할 시간을 이렇게 가야겠지. 행동할 정확한 시간을 기다려야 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still 다른 사람들은 또 제안했습니다. 선생님, 여기도 다른 사람들이니까는 세 명, 세 부류가 있었던 거야. 또 다른 사람들은 뭘 제안했냐면 그가 consult wise man, 현명한 사람에게 자문을 봐야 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럼 여기까지 잠깐만요. 우리가 좀 생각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첫 번째 질문에 대해서 세 가지가 나왔는데 지금 여기에 선생님이 생각했던 여기 should는요. 주장, 충고, 제안, 명령, 요구 다음에 should는 생략이 가능하다라는 거야. 응? 됐지? 오케이. 자, 그 다음 거 한번 볼게요. 자, 이거는 시험 문제에 잘 나오는 그 문법 문제 중에 하나였던 거를 좀 기억하게 될 텐데, 이거 질문한 친구들이 있는데, 이건 먼저 선생님이 쓸게요. Equally various were 이거였었어. 자, 이게 시험 문제 나오는 이유부터 한번 보자. 맨 처음에 니네들한테 was 쓸래, was 쓸래라는 문법 문제로 많이 보여줄 겁니다. 왜냐하면요. 지금 equally various는 형용사로 끝나는 거지. 똑같이 다양한이지. 그러니까 얘는요, 주어가 될 수가 없어요. 지금 the answers가 주어가 되고 있는 거야. 도치가 됐습니다. 보어에 의한 도치가 일어난 거고요. 해석할 때는요, 그 답들은 똑같이 다양했습니다. 누구에 대한 답이? 두 번째 질문에 대한 답도 똑같이 뭐 했습니다? 다양했습니다. 몇몇 사람들은 얘기했습니다. 주어 동사가 보이니까 to는 안 될 거야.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 왕의 의회의 그 구성원들이 were 뭐뭐입니다. 가장 중요한 사람들입니다. 라고 얘기했고요. 반면에 while 다른 사람들은 언급했습니다. 성직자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언급했고 의사, warrior라고 얘기했었습니다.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세 번째 질문에 대한 응답으로는 in 뭐뭐에 대한 응답으로 responsibility가 아니 ability래, 저기 response to 뭐뭐에 대한 응답으로 그 세 번째 질문에 대한 응답으로 몇몇 사람들은 대답했습니다. 그 과학이 was the most thing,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또 반면에 반면에가 또 들어가는데 아까는 우리 while 썼죠. 여기에서의 반면에가 이렇게 쓰인 거야. Whereas.
반면에. 자, whereas 반면입니다. 반면에 나머지 사람들이야, 다른 사람들이야. 얘는 나머지 다른 사람들이 되는 건데 지금 다른 얘기도 할 수 있으니까 하지만 몇몇 사람들, 다른 사람들은 주장했습니다. 자, 시험 문제 또 나왔지. 주장, 충고, 제안, 명령, 요구 다음에 that절에서는 주어 나오고 동사 쓸 때 should가 생략된다라 그랬지. should가 있으면 동사 원형 쓰는 거니까 be가 되는 거죠. It be war, 이것은 전쟁이나 아니면은 종교적인 worship, 예배라고 얘기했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그 왕은 was not pleased, 기쁘지가 않았어요. 감정 상태의 변화는요, 항상 이렇게 수동을 씁니다. 감정의 변화니까요. 감정이 기쁘지가 않았어요. 어떤 대답 갖고 만족스럽지가 못했어. 하지만 여전히 바래서, 이거 되겠죠. 능동이니까요. 바래서 뭐뭐 하길 바랬어? To find, 찾고 싶어서 최고의 답을요. 그의 질문에 대한 최고의 답을 찾고 싶어서 왕은 결심했습니다. 뭐뭐 할 것을, 방문할 것을 결심했어요. 옛날 그 hermit, 현자를요. 현명한 사람을요. Who, 그 사람은요, was famous, 유명합니다. 그의 지혜 때문에 유명한 거니까요. for로 갈게요. 그의 지혜 때문에 명성이 높은 그 현자를 찾아갈 것을 결심했었어요. 그 현자는요, lived, 살았습니다. Forest, 숲속에 살았고, 그리고 만났는데요. 오직 뭐를 만났어요? Ordinary. 자, ordinary 하면요, 평범한 이 정도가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나오는 folk는요, 평민으로 갈게요. Ordinary folk를 평민으로 할까요? 오직 평민만 만났어요. 그래서 그 왕은요, 간단한 peasant로다가 변신을 한 거죠. 그쵸? 변신을 하다가 뭐냐면 그 왕은 변신했습니다. 변장했습니다. Disguised, 변신을 했는데 himself, 그 자신을요, as a simple peasant, 농부로다가 변신했습니다. 그는 명령했어요. 그의 보디가드들에게 뭐라고 명령했어? To stay, 머물러 있으라고, behind, 뒤에 머물러 있으라고 얘기했습니다. 명령했습니다. 자, 지금 여기에서 이제 문제가 나온 이유는 order가 5형식 동사였기 때문에 나온 거고요. 아, 그가 went on, 가 있는 동안에, 혼자서 가 있는 동안에 뭐 하기 위해서? 그 현자를 찾기 위해서. 그 현자를 찾기 위해 혼자 가 있는 동안에 뒤에 머물러 있으라고 얘기했었습니다. 됐죠? 여기까지 어려운 거 없으니까요. 넘어가죠.
자, hermit의 오두막에 도착되어서야 도착한 후에, 도착해서가 되겠죠? ing 능동입니다. 능동. 그 왕은요, 발견했습니다. 한 오래된 남자를 만났는데, 자, 여기에서 이거 발견했는데 그 오래된 남자가 땅을 파고 있었던 거가 되겠지. 그래서 목적 보어 오형식 구조가 되는 거예요. 땅을 파고 있는 오래된 왕을 만났습니다. 그의 가든에서 그 hermit은요, 인사했습니다. 그 왕에게 인사를 했어요. 됐죠? 왕에게 인사했고 계속했습니다. 동사가 나오기가 조금 그런데 이렇게 가자. 그리고 계속해서 땅을 파는 것을 계속했습니다. 둘 다 다 되는 겁니다. Digging도 되고 to dig도 돼요. Continue 하면 둘 다 올 수 있는데 동사 원형은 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땅을 파는 것을 계속했어요. 그 왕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I have come. 나는 여기 왔지요. To ask, 물어보기 위해서. 너에게 뭘 물어봐요? 세 가지 질문을. 그래서 너에게 세 가지 질문을 물어보기 위해서 왔어요. 내가 배울 수 있을까요? 그 정확한 시간이 언제인지를. To do 모든 것, 어떤 것을 해야 할 바로 그 시간이 언제인지를. What time이니까 what time으로 가는 게 낫겠지. 지금 how 어떻게 이렇게 하자. 어떻게 내가 알 수 있을까요? 그 정확한 시간을 이렇게 하자. 어떻게 내가 알 수 있을까요? 그 정확한 시간을요. Whom 누구일까요? Do I most need? 내가 필요로 하는 사람이 누구일까요? 집중할 필요가 있는 사람이 누구일까요? Pay attention to라 그랬죠? Pay attention to. 집중할 필요가 있는 사람이 누구일까요? 마지막으로 what is the most important thing? 가장 중요한 거는 뭘까요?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세 가지 물어봤어. 세 가지 질문 영장으로 다 쓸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랬더니 그 hermit이 listened 신중하게 들었어. 하지만 decline 거절했습니다. Decline이 거절하다야. 그럼 뭐뭐 한 것을 거절한 거야? 뭐뭐 할 것을 거절한 거야? 할 거지. 그러면 to부정사. 반응할 것, 대답할 것을 거절했어요. You, 너는 must be 뭐뭐임에 틀림없다죠. Must be tired. 피곤한 게 틀림없네요. 그 왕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Let me help. 내가 도와줄게. With that. 아, 당신은 피곤했어요. 피곤한 게 분명합니다. 내가 뭐뭐 해줄게야. 도와줄게가 되겠지. 네가 그것을 하는 것을 도와줄게. 라고 hermit은 거절했고 왕이 얘기한 거네. 그럼 여기서 잠깐 선생님 잠깐 착각했는데 여기서 you는 누구 얘기하는 거야?
Hermit이죠.
네.
Hermit, 너가 너 피곤한 게 틀림없어 라고 왕이 이렇게 얘기했어. 그래서 내가 너 도와줄게 라고 해서 hermit은 감사했어. 왕에게 감사한 거야. 왕에게 감사했어요. 왕에게 그의 스페이드를, 주어 동사 다 나왔고 목적어까지 완벽한 문장이고 목적어가 있지. 그럼 수동이야, 능동이야? 목적어가 있으면 그 왕에게 뭐뭐를, 그럼 뭐라 그랬어? 능동이라 그랬죠? 건네면서 감사했어요. 그 왕은 work, 일했습니다. For a long time. 시간이 나오면요, for를 써요. 오랜 시간 동안 일을 했습니다. 그 hermit이 지켜보는 동안, 주어 동사 나왔죠. While. 그를 조용하게 바라보는 동안에 열심히 일했어요. 마침내, 마침내, 사실은 마침내, 얘만 안 되겠다. 마침내 태양이 was setting, 지고 있었고 그 왕은 멈췄습니다. And 그리고 말했습니다. I came to you. 나는 너에게 왔어요. 답을 위해서 왔어요. 내 질문에 대한 답을 위해서 왔어요. 만약에 네가 can give, 나에게 준다면, 사람이 앞으로 나왔으니까요. 그냥 바로 쓰죠. 나에게 아무것도 주지 않는다면 please, 제발 뭐해서 알도록 해주세요 라고 얘기하면 되겠죠. 제발 let's see, 봅시다. 아니구나. 이게 아니구나. 답을 줬으면 please let me know. 여기 let이 있으니까요. Let me know. 내가 알도록 해주세요. So that 뭐뭐 하도록 하기 위해서 I can return home. 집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요. 자, 됐죠? Let me know. 그래서 지금 so that 때문에 이제 문법 저기 영작으로 나온 거니까 기억해 두면 돼요. 어떤 사람이 is running, 우리 쪽으로 달려오고 있어요 라고 그 은자가 얘기했습니다. Let's see, 봅시다. 누구인지. 의문사 주어 동사 who it is 이렇게 써야겠죠? 자, 가볼게요. 그 왕은 돌아서 그리고 봤습니다. 그 남자를 봤는데 saw가 지각 동사이기 때문에 to부정사는 올 수가 없죠. run이나 running이 올 겁니다. 그래서 한 달려오고 있는 남자를 봤습니다. 목적 보어 자리요. Out of the wood, 숲속으로부터. 그 남자는 도착했습니다. 그 왕에게 도착했고 그는 쓰러졌습니다가 되겠지. 그냥 쓰러졌다가 영어로다가 뭐지? Fell 이거예요. Fell.
Fell down, 쓰러졌습니다. 그 왕은 could see, 볼 수 있었어요. 피를 볼 수 있었는데 역시 see는 아까 지각동사라 그랬지. 그 목적어 나오고 ing, to부정사는 안 된다 그랬죠. 그래서 flowing, 달려왔어요. From a large, 크다란 어디로부터? 상처, 상처가 되겠지. 그치? Band 그 상처, 상처가 영어로 뭐지? Wound. 그의 배에서 그 왕은 wash, 씻겼습니다. 그리고 붕대를 붙였어요. 그 상처를 씻기고 붕대를 감았어요. 그리고 나서 그와 그의 현자는 carried, 옮겼습니다. 그 남자를 into the hut, 오두막으로 옮겼어요. 그 남자는 감았습니다. 그의 눈을 감았고 그리고 또 뭐 했습니다? 잠에 빠져들었다지. fall asleep이야. 자, 그러면 이런 것도 간단하게 시험 문제 나는 거죠. 간단하게 fall down 쓰러지다, fall asleep 그러면 잠이 들다 이렇게 되겠죠. Because 뭐뭐 때문에, since 뭐뭐 때문에, as 뭐뭐 때문인데 owing to도 뭐뭐 때문인데 to가 있기 때문에 전치사가 됐죠. 주어 동사가 나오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래서 because, as, since 뭐뭐 때문에 he was, 그는 완벽하게 지치게 된 것 때문에 지치게 돼서 그 왕도 또한 자, 거짓말을 했다야 누웠다야? 누웠다가 되겠죠. Lay, 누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누웠습니다. Lay down, 누웠습니다. And 그리고 잠이 들었어요. He, 그가 awake, 일어났을 때 in the morning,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 남자는 watching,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At him, 왕을 향해서. 그래서 지금 남자가 세 명 나오기 때문에 him에 대한 게 누구인지 정확하게 알면서 가야 돼. Forgive me, 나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그 남자가 begged, 간청했습니다. I don't know you, 난 널 몰라. 그리고 I have no reason, 나는 이유가 없어. 어떤 이유? 용서할 이유가 없어, 너를. 그 왕이 replied, 대답했습니다. You might know, 너는 아마도 알지 못해요, 나를. 하지만 나는 너를 알고 있죠. 라고 그 남자는 대답했습니다. The last war, 지난 전쟁에서 끝났지, 그지? 주어 동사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지. 지난 전쟁 동안에 너는 죽였어. 나의 동생을 죽였고, 그리고 데리고 갔어. 나의 재산을 가져갔어요. 라고 얘기하는 건데요. 자, property가 재산이라는 표현이고요. 예, 재산 소유물이고, prosperity는요, 그 번성, 번영 이런 표현이고, propriety가 우선순위.
그러니까 얘는 좀 안 되겠죠. Property라고 갈게요. 재산을 가져갔어. 내가 알았을 때 네가 hermit을 만나보기 위해서 길을 떠났다. 뭐 이 정도로 보면 될까? 내가 알았을 때 had gone, 네가 가버렸다라는 것을 내가 알았을 때 I decide, 나는 결심했어. 죽일 것을 결심했어요. 너를. 됐죠? 어디에서? 두 개가 아니라 이게 네 개일 텐데, 네 개죠. 68번까지 그냥 여기다 쓰고 지나갈게요. 집에 돌아오는 길에 그러면 on, 잘 봐봐. way back. 그럼 돌아오는 길에야. 그럼 누가 돌아오는 길에? 너가 돌아오는 길에죠. 그러면 your way back 이거 이렇게 쓰는 겁니다. 돌아오는 길에 너를 죽일 거라고 결심했어요. However, 하지만 I came across, 나는 came across 했습니다. 준이야, 이 came across 무슨 뜻이지? 우연히 만났습니다. 너의 보디가드를 만났고 그리고 그네들은 걔네들은 이렇게 가면 되겠죠. 그리고 걔네들이 recognize, 나를 인식했고 and 그리고 상처를 입혔습니다. 나를 상처를 입혔어요. 나애가 탈출했음에도 불구하고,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는 although 불구하고 I would have died, 나는 죽었어. 죽었을 거야. 구해주지 않았다면. If 만약에 네가 you 구해주지 않았다면 그러니까 had not saved, 네가 구해주지 않았다면 my life, 내 삶을요. 자, 요것도 시험 문제 잘 나오는 건데 뭐냐면 if 다음에 이렇게 had 플러스 pp가 나왔지? 그러면 그 다음에 would, could, might 나오고 have 플러스 pp 요거 시험 문제 나오는 거야. 다시 if 다음에 주어 나오고 had 플러스 pp가 나왔지? 그러면 주어 나오고 would, could, might 그 다음에 이 부분이 뭐라 그랬어? have 플러스 pp라 그랬지. 이 어순을 꼭 지켜줘야 돼. 근데 요번에는 have 플러스 pp가 앞으로 나온 형태입니다. 이제 나의 아들과 나는요, will serve, 너에게 봉사할 겁니다. 영원히 봉사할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pleasing을 쓸래, pleased를 쓸 건데 애매하면요, 여기에 주어를 빨랑 찾아. 그 왕은 그럼 뭐인 거야? 기뻐하면서가 되겠죠. 그죠? 기뻐하면서니까는 능동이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 하지만 기쁜 감정의 원인은 선생님 뭐로 보자고? 수동으로 보자 그랬죠. 기뻐서.
뭐가 기뻐서? Have made a friend. 친구 한 명이죠. 지금 남자니까요. 아닌가? 아들하고 같이니까 friend라고 하자. 그 친구들을 만든 것이 기뻐서, 그의 적을 친구로 만든 것이 기뻐서, 그래서 이렇게 할까? 너무 쉽게 만들어서, 그래서 그 왕은 forgive 용서했습니다. 그 남자를 용서했고 그리고 약속했습니다. 뭐를 약속했어요? 회복시켜 줄 것을요. 그의 property 재산을 restore 다시 회복시켜 줄 것을 약속했어요. 그 남자는 떠났습니다. 능동이죠. 그냥 떠났어. 떠난 후에 그 왕은요, go outside 밖으로 나갔어. 그 형제에게 이야기하기 위해서 나갔습니다. 뭐뭐 하기 위해로 해석이 되고 있으니까요. to부정사로 쓸게요. For the last time 그 마지막으로 I beg 나는 너에게 간청합니다. 뭐뭐 해달라고? 대답을 해달라고 간청합니다. 목적어 목적 보어의 구조 오형식이에요. 나의 질문에. 그 왕은 이렇게 얘기했어. They 그들은 너의 질문들은이 되겠죠. 너의 그 세 가지 question 질문들이 이미 벌써 대답이 한 거야. 대답이 되어진 거야. 대답이 되어졌군요. Have been answered. 대답이 되어졌어. 라고 말했습니다. 그 hermit이 말했습니다. What do you mean? 뭔 말이야? 라고 그 왕이 물어봤어요. 당신이 나를 돕지 않았다면, 아까 얘기했죠. If 나오고 you 나오고 전체적으로 과거니까는 had helped. 당신이 나를 돕지 않았다면, me 나를 돕지 않았다면, you 당신은 아마도 떠났을 거야. Would, could, might 그 다음에 뭐 쓴다 했어? Have 플러스 pp라 그랬죠? Have left. 너는 떠났을 거고요. And 그리고 그 남자가 that man 그 남자가 공격했을 거죠. Would, could, might 그 다음에 have 플러스 pp 쓴다 그랬지? Would have attacked 공격했을 겁니다. You 너를 공격했을 거야. 그러므로 가장 중요한 시간은 바로 뭐뭐였었어? 네가 땅을 파고 있었을 때고요. I was most thing 가장 내가 중요한 사람이었고 그리고 나를 도와주는 것이 was 뭐뭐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었겠지요. 나중에 그 가장 중요한 시간은 네가 또 뭐 했을 거야? Care for 돌봤던 시간입니다. 그를 돌봤던 시간이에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had 플러스 pp 쓴다 했죠? 그 남자를 돕지 않았다면 그는 아마도 뭐 했을 거고 would have pp라 그랬죠? 죽었을 거고 그래서 그는 was the most thing, 가장 중요한 people 사람이었을 거고 and 그리고 그를 도와준 것이 was the most important thing 가장 중요한 것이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remember 기억하세요.
There is only one time. 거긴 유일한 시간이 있는데 그 시간은 어떤 시간? is의 동사 표시. 그럼 여긴 주어 자리가 있겠지. 시간이 있다고 무조건 when이 아니죠. when은 지워야 돼. 왜냐면 지금 주격 관계대명사 써야 되니까 둘 다 다 되는 거야. 그래서 가장 중요한 시간은 지금이고요. 그 사람인데 그 사람은 어떤 사람? 니 you are. 여기에 지금 뭐가 빠졌어? 주어가 지금 빠져 있지, 그지? that이나 사람이니까 who로 가자. whom 목적격하고 which는 사람이니까 안 될 겁니다. 그래서 그 남자는 어떤 사람? 니와 함께 있는 그 남자일 테고요. 가장 중요한 사람일 테고 and 그리고 doing 하는 것이 그 사람에게 좋은 일을 하는 것이 is most important thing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됐어요? 오케이. 문장이 꽤 길긴 한데 문장이 길지만 단순하게 굉장히 짧아서 공부하기 편할 겁니다. 요 정도만요 이해하면서 잘 따라오면은 뭐 아, 그 교과서 문제는요 굉장히 쉽게 나올 겁니다. 오케이.